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인 환자분들이 조급한 마음에 허무한 선택을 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파킨슨병에 널리 시행되고 있는 약물치료와 수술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약을 먹고 수술을 해도 파킨슨병은 서서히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도파민을 분비하는 세포가 육십 퍼센트 이상 소실이 되면 파킨슨병의 운동 관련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대부분 이때부터 약을 먹던 또는 안 돼서 수술을 하건 해서 이 도파민 결핍을 보충을 해준다 하더라도 이 시간이 가면서 도파민을 분비하는 세포가 점점점 줄어드는 것을 막지 못하기 때문에 파킨슨병은 서서히 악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환자분들은 약에 대한 내성이 생기거나 수술의 효과가 제한적이라는 판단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정확히는 약이나 수술의 효과가 없는 게 아니라 질병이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즉 파킨슨병은 이 불씨가 서서히 꺼져가는 것을 최대한 꺼지지 않고 늦추기 위한 것이 현재의 치료이지만, 이 불이 더 타오를 수 있게 장작이나 땔감을 넣어주는 방법의 치료가 없다면 파킨슨병은 정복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새롭게 연구 중인 치료에서 목표로 하는 것이 뇌흑질에서 도파민을 분비하는 세포의 사멸을 줄여주거나 또는 한 발 더 나아가서 도파민 분비세포를 더 많이 생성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이 세포치료나 유전자치료, 줄기세포 등의 임상이 매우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오늘은 이 중에서 이 줄기세포 치료에 초점을 맞추어서 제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주변에서 파킨슨병 치료를 위해서 일본이나 중국에 가서 줄기세포 치료를 받으셨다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는 최근에는 이 국내에서도 파킨슨병을 치료한다고 홍보를 하는 병원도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현재까지의 국내가 아닌 글로벌한 연구 결과나 앞으로의 연구에 대해서 제가 아는 지식선에서 팩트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마 이번 영상을 보시고 나면 줄기세포에 대한 실망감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이 줄기세포로 파킨슨병을 완치할 수 있다고 현혹을 하고 광고를 하는 이 병의원에서의 치료 후에 갖게 되는 더 큰 실망감을 느끼게 되는 일이 줄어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줄기세포를 세포의 능력, 즉 분화 능력을 기준으로 보면 배아줄기세포, 역분화줄기세포, 뭐 유도만능줄기세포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 성체줄기세포, 이 순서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 각각에 대해서 모두 설명을 드리려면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서 간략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마지막에 말씀드린 성체줄기세포는 뭐 탯줄이나 골수, 지방, 피부 등의 우리 인체에서 얻을 수 있는 줄기세포입니다. 이 윤리적인 문제나 암 발생의 위험에서 거의 자유롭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안전하다는 의미도 있고요. 또 다른 면에서는 분화 능력, 세포가 새로운 세포로 분화해 나가는 능력이 배아나 역분화 줄기세포에 비해서는 떨어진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발생에서 안전하다는 의미랑 일맥상통하는 의미입니다. 아무튼 이런 안전성 때문에 흔히 항노화, 안티에이징 목적으로 사용이 되어 오는 게 성체줄기세포이고요. 이 최근에는 이런 미용 목적 외에도 관절염이나 재생치료의 일환으로도 사용이 확장이 되고 있는 임상에서 가장 흔히 접할 수 있는 줄기세포의 종류입니다. 반면에 배아줄기세포는 태아에서 추출한 세포로 분화 능력이 매우 우수한 세포입니다. 그래서 질병의 치료로만 보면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윤리적인 문제나 세포가 너무 잘 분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암 발생 등의 위험이 있어서 일부 제한적인 임상시험 외에는 상용화가 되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이판사판이라 생각하고 중국이나 동남아에서 불법적으로 배아줄기세포 시술을 받는 정말 무모하고 위험한 경우도 드물지 않게 볼 수 있기는 합니다. 반면에 역분화줄기세포 또는 유도만능줄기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 일본 교토대학에서 이 성인의 피부세포에서 유전자 변형을 통해 분화 이전의 단계로 돌려서 무한한 세포 분화 능력을 가진 유도 만능 줄기세포를 만드는데 성공을 하였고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노벨 생리학상, 의학상까지 받은 아마 미래 줄기세포 치료의 핵심이 될 수 있는 기술로 평가받고 있는 줄기세포가 있습니다. 즉 태아가 아닌 자신의 이 체세포에서 유전자 변형을 통해서 배아줄기세포와 흡사할 정도의 분화 능력을 가진 줄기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암 발생이나 돌연변이에 대한 이슈는 조금 더 검증이 되어야 할 부분이긴 하지만 최근의 트렌드는 역분화줄기세포를 파킨슨병 치료 임상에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다른 의미로는 성체줄기세포로는 파킨슨병을 치료의 개념으로 접근하기는 한계가 제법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물론 역분화 줄기세포의 위험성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이 안전성 면에서 우수한 성체 줄기세포를 이용한 파킨슨병 치료에 대한 임상과 연구를 하는 부류도 있기는 합니다. 아무튼 이 분화 능력만 봤을 때는 역분화 줄기세포는 배아줄기세포에 거듭나는 훌륭한 줄기세포라는 개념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질병 치료의 관점에서 보면 무궁무진한 잠재력이 있는 배아줄기세포가 이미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 초반까지 무려 삼백 명 이상의 파킨슨병 환자들이 태아 뇌세포를 본인의 뇌에 직접 이식받는 배아줄기세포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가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근데 놀랍게도 대다수의 환자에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파킨슨병이 많이 개선이 되는 듯 하지만 그 후에는 다수의 환자에서 이식 수술의 효과가 없거나 제한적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물론 삼백 명 중에 소수이긴 하지만 이십 년 이상 파킨슨병이 진행이 되지 않고 개선이 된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파킨슨병 환자 한 명을 치료하기 위해서 세 명의 태아가 필요하고 뇌 이식 수술 자체의 부작용이나 면역 억제제 복용 등의 이슈는 별개로 하더라도 기대보다는 효과가 제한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분화 능력이 우수한 배아줄기세포를 이용한 임상이 이미 이루어졌고 일부이지만 장기적인 효과가 있었던 것은 나름 큰 의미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여러 나라에서 배아줄기세포를 이용한 파킨슨병 치료 임상에 도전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은 분화 능력 면에서 배아줄기세포와 유사하면서도 이 윤리적인 문제에서 보다 자유로운 이 체세포를 활용한 역분화줄기세포를 통한 파킨슨병 치료나 임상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역분화줄기세포 기술을 최초로 개발한 일본에서는 이미 이천십팔 년도경부터 파킨슨병 환자에서 많은 임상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외에도 뭐 영국이나 스웨덴, 미국 등에서도 비교적 활발히 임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사람에게 역분화줄기세포 치료를 하는 임상이나 연구가 있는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아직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진 않지만 제 기억입니다. 아무튼 이 역분화줄기세포는 배아줄기세포에 버금갈 정도의 분화 능력을 가지는 세포 재생을 통해 미래의학의 핵심이 되겠지만, 이 역시 아직 임상 단계이기 때문에 파킨슨병이 정복이 될 수 있다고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배아줄기세포나 역분화줄기세포는 뇌병소에 직접 줄기세포를 이식하는 수술적인 치료를 통한 임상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 수술도 요즘은 도파민을 분비하는 뇌흑질에 이식을 하게 되면 신경세포가 자라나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 뇌흑질보다는 이 신경세포가 말단에 영향을 주는 신경 전달 통로에다가 직접 이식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파킨슨병이 치료가 되는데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여보려고 하는 시도 때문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뇌 흑질에 이식을 하게 되면 세포가 자라나는 데까지도, 그리고 그 주변 신경세포와 시냅스라는 신경 전달 통로를 만드는 데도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될 뿐만이 아니라 이 새로 만들어진 신경 전달 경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서 이 뇌 흑질보다는 더 말단 부위에 가능하면 도파민 수용체 사이의 불필요한 간격을 가능한 줄이기 위해서 도파민 경로의 말단 부위에 이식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 역시 한번 결과를 기다려 봐야 할 상황입니다. 이전에 고식적인 수술과 최근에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줄기세포 이식 수술의 차이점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봐야 되겠지만, 최근에 하는 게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줄기세포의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로 기대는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학자들은 이런 수술이 그런 신경 전달 과정에 도움은 더 줄 수 있다고 해도 파킨슨병이 정복될 거냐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이 많은 게 현실입니다. 이 엄청난 분화 능력을 가진 배아줄기세포나 역분화줄기세포를 통한 수많은 임상으로도, 게다가 뇌에 직접 이식하는 수술까지 하는 줄기세포 치료를 시도하고 있음에도 파킨슨병은 아직까지 치료가 되지 않는 질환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배아줄기세포와 역분화줄기세포도 한계가 많은 상황에서 골수나 지방의 성체줄기세포로 파킨슨병을 완치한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한술 더 떠서 최근에 진료를 보다 보면 골수나 지방의 줄기세포가 아닌 정맥 혈액을 채취해서 줄기세포를 분리해서 주는 혈액 줄기세포라는 표현도 등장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정맥 혈액도 잘 분리를 하면 아직 분화가 덜 된 조혈모세포나 이 중간엽 줄기세포가 아주 극소량 발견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걸 줄기세포라고 표현하는 것은 좀 전문가들 사이에 논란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런 혈액에서 추출한 세포를 가지고 파킨슨병이 치료가 된다, 저는 잘 믿어지지는 않지만 뭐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물론 성체줄기세포가, 골수나 지방에서 유래한 성체줄기세포가 파킨슨병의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 외국에서도 성체줄기세포를 통한 임상이나 연구, 그리고 실제 치료 과정에 활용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만 파킨슨병을 완치를 시킨다는 개념이 아니라 파킨슨병의 증상을 일부 개선을 시켜주거나 악화되는 진행을 좀 줄여줄 수 있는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경우가 그렇진 않지만 일부에서 이 줄기세포 치료를 하고 난 직후에 어떻게 이런 갑자기 빠른 변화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 것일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줄기세포의 효과가 아닌 바로 농축된 성장인자 그로스 팩터의 효과일 수 있다는 것이 여러 논문이나 저널 또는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상식적으로도 줄기세포가 주입되었다고 신경 기능과 관련된 증상이 바로 호전이 된다는 것은 이해가 쉽지 않은데, 왜냐하면 세포가 주입이 되고 자리를 잡고 성장해서 특정 신체 조직의 일부가 되는데 최소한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줄기세포의 즉각적인 효과는 세포 자체에 의한 것이 아니라 줄기세포와 함께 주입된 성장인자나 이 줄기세포가 분비하는 여러 성장인자 성분들이 일시적으로 파킨슨병에서 신경전달 물질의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혈액에서 줄기세포를 채취한다는 치료법도 일종의 혈액 중에 있는 성장인자를 이용해서 일부 환자에서는 초기에 반짝할 수 있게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체 줄기세포의 한계점이 많지만 그나마 희망적인 것은 아마 조만간 개인 병의원에서도 일정 수준 이상의 시설을 갖추고 보건복지부나 식약처의 허가를 득하면 이 성체줄기세포의 배양이 가능해질 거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런 상황이 된다면 파킨슨병도 치료의 개념은 아니더라도 조금 더 증상을 완화시키는 목적으로 줄기세포 치료가 조금 더 활성화되고 체계적으로 자주 시행될 수도 있을 거라는 기대도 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줄기세포 치료 외에도 다양한 소분자 물질 개발이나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항체 치료제 등의 면역치료 등이 임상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파킨슨병이 단순한 뇌 자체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의견에 동의를 하는 전문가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당뇨병을 치료하는 약이나 감기약 또는 기타 항산화제 등의 약물이 파킨슨병의 증상을 완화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걸 보게 되면서 관련된 임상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 당뇨병과 비만 치료에서 꽤 이름을 알리고 있는 지엘피 원 수용체 작용제 지엘피 원 제제라는 엑세나타이드라는 이 피하 주사약이 있습니다. 엑세나타이드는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이 되었지만 이 비만 치료에 효과가 있어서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당뇨나 비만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이 파킨슨병이 있던 분들이 파킨슨 증상이 개선된다는 보고가 있어서 파킨슨병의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판단하에 최근에는 파킨슨병 치료제로 변신을 시도하고도 있습니다. 물론 이와 관련된 다양한 임상이 진행 중에 있지만 가장 최근 이 보도에 따르면 성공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일부 의견이긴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국가에서는 삼상 임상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대는 해봐야 되겠지만 결과는 희망적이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형태의 임상시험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은 이 파킨슨병의 발생에 뇌 자체만의 문제 외에도 전신의 대사 문제나 에너지 문제, 그리고 면역 문제 등이 관여를 할 가능성이 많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 세포의 에너지나 대사, 면역 문제 등의 이 성체줄기세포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파킨슨병 치료에도 이 성체줄기세포가 직접 도파민 분비는 아니지만 몸 전신의 이런 에너지 대사나 세포 대사 작용을 좋게 해서 파킨슨병의 증상이 개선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길기도 하고 너무 전문적인 내용이라 지루해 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인 환자분들이 조급한 마음에 잘못된 선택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허무한 선택을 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입니다. 그리고 실제 외래에서 그런 분들을 요즘 점점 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줄기세포는 분명 이 퇴행성 신경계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도움이 돼야 될 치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 도움이라는 것이 완치의 개념은 절대 아닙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증상이 개선이 되어가는 과정이나 이 줄기세포의 득도, 실도 정확히 가감없이 의사로부터 설명을 듣고 이 치료 여부를 결정해야 마땅한데, 그런 판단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객관적인 자료가 될 수 있을까, 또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줄기세포는 과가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세포의 재생이나 기능의 회복을 꾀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과든지 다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치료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단편적인 것만이 아니라 내가 치료를 하는 질환에 대해서 이게 왜 생기는지, 어떤 치료가 있고 이 치료를 했을 때 어떤 경과가 되고 이런 경과가 됐을 때 그 다음 단계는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이 전체적인 맥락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 경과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의사들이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 줄기세포 치료를 하면 마치 뭐 환상적인 변화가 생긴다는, 또는 뭐 완치가 될 수 있다는 너무 장밋빛 희망을 주는 확신을 하는 의사는 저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줄기세포는 어떤 병도 완치를 시켜줄 수 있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조금 더 연구도 부족한 줄기세포를 하면서 특정 질환이 완치가 된다, 낫는다 라는 표현을 너무 쉽게 그리고 너무 자신 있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의사는 물론 훌륭한 의사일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 더 걸러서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치료의 장점과 단점, 부작용, 그리고 장기적인 경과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는 의사라면 그런 얘기를 이 장밋빛 희망에 대해서 그렇게 쉽게 얘기를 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하면 여러 가지 의견이 존재합니다. 뭐 긍정적으로 보는 분들도 많이 있고, 부정적인 의견에서는 너무 고가다 또는 위험하다 또는 효과가 일정치 않다 등등이 있지만, 분명히 장점과 단점도 많이 있지만 이 줄기세포를 너무 상업적으로 그리고 어 너무 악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되면 일반인들이 정말 줄기세포에 대해서 불신을 하게 되거나 신뢰가 떨어지거나 또는 잘못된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질 수도 있는 게 좀 큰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선입견이나 편견이 끝이 아니라 국가적으로나 정책적으로 이런 줄기세포에 대해서 좀 더 많은 투자와 연구와 임상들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 좀 음, 반감을 가지거나 그런 의학 발전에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파킨슨병의 줄기세포 치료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나 유럽을 중심으로 가장 많이 파킨슨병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줄기세포의 종류가 성체줄기세포입니다. 실제 임상이나 그리고 임상 연구에서도 가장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 치료의 효과 면에서 제한적이기 때문에 배아줄기세포나 역분화줄기세포를 이용한 일부 임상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배아줄기세포나 역분화줄기세포를 이용함에도 불구하고 파킨슨병은 완치라는 개념의 접근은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성체줄기세포를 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고 반문을 하실 분도 있지만, 완치는 없지만 부작용을 줄이고 파킨슨병의 진행을 늦추고 파킨슨병으로 악화되는 과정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증상의 개선적인 면에서 부작용이나 윤리적인 문제가 없고 좀 안전하게 실시할 수 있는 이런 성체줄기세포는 나름 의미가 있다는 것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